엠와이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자, 저희 팀 이름의 의미는 Make Your Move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 오!
Move.
이번엔 또 같이 같이 해주시네요. 다시 해볼까요? Make Your Move!
Make your move.
네, 좋아요. Make는 내가 할게, Your Move만 하세요. 알겠죠? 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 행동하라, 움직여라, 실천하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또 춤팀이다 보니까 이런 좋은 의미로 팀 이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인스타 보시면은 엠 닷 와이 닷 엠 닷 오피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 인스타 계정이 나오고요. 또 저희 엠와이엠이 또 맥스라는 또 더 큰 크루에 속해 있는 댄스팀인데 이 맥스라는 팀은 어, 노래팀이든 춤팀이든 아트팀이든 다양한 예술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것 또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유튜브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보시면은 해시태그도 있으니까 요렇게도 한번 찾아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쪽에도 말고 옆에도 보여주면 돼요. 예, 옆에도 보여주고 뒤에도 보여주고 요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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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오케이. 이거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귀여워?
네. 자,
왜 그래 이거?
뭐야 뭐야 방금. 네. 어?
귀여워. 와!
아, 무브 무브. 어, 좋아요. 어, 다음 곡은 무브 추세요. 네. 뭔 소리예요, 근데 이거? 어. 네, 어디서 그 막 그 뭐야 수증기 있잖아. 온천 터진 줄 알았어요. 막 푸쉬. 자, 어쨌든 팀 소개는 이 정도 하는 걸로 하고요. 이번에는 저희 이제 더 춤을 출 건데 사람들이 또 굉장히 많이 모이셨잖아요. 춤 더 보고 싶어요?
네!
자, 오늘 자기가 이 공연을 처음 봤다 손. 어, 네.
오, 꽤 있네.
오, 오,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네요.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도 처음 보시는 것 같고 뭐, 뭐 있는데 손을 안 드시는 거는 쑥시르브스 안 드시는 거겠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계속 공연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 이번에는 아까 말한 대로 우리 이 친구 마스크 쓴 친구, 근데 마스크 왜 썼어요? 아, 코가 빨개서 네, 처음했다고 합니다. 얘는 다 빨간데 얼굴이. 예. 얘는 거의 얼굴이 지금 홍익 인간이에요 지금. 네, 완전 예, 귀도 빨개요 지금.
유이.
얘, 얘도 빨간데 얘 거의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저는 괜찮아요? 네, 좀 두껍게 발랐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우리 유가 한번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우리 우리 팀 이름의 그 춤을 추더라고요. 움직여를 추더라고요. 그래서 춤 움직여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